안녕하세요. 머니네버슬립 짐제 에디터입니다. 어, 최근 일론 머스크가 굉장히 흥미로운 이름의 명단을 자신의 X에 리트윗했습니다. 어, 이 명단에는 뭐 빌 에크먼, 일론 머스크 본인, 팔란티어의 공동 창립자인 피터 틸과 조 론스데일 등 어, 수많은 억만장자들의 이름이 있었는데요. 어, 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이었을까요? 밑에 있는 사진을 보시면 쉽게 아실 수 있겠지만 그렇습니다. 이들은 모두 이번 다가오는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 후보를 지지하는 이들의 명단입니다. 어, 미국 대통령 선거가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재선 가능성이 상당히 높게 점쳐지고 있는데요. 어, 특히 후보자 토론회에서 바이든 대통령을 압도하는 모습을 보인 것은 물론 최근에 있었던 암살 시도 이후 트럼프에 대한 지지 여론은 더욱 강해지고 있죠. 이런 가운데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당선될 경우를 가정해 증시에서는 관련한 수혜주들이 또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트럼프 본인이 대주주로 있는 트럼프 미디어 앤 테크놀로지 그룹이 있는데요. 이 기업의 주가는 트럼프 피습 사건이 있고서 장이 열린 첫날인 십오 일 하루에만 무려 삼십일 점 삼칠 퍼센트 폭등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뭐 이외에도 트럼프 및 공화당에 득세하면 이득을 누릴 것으로 예상되는 암호화폐, 총기 관련 종목들도 이날 선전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뭐 해당 섹터에서 십 퍼센트 넘게 급등한 종목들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어, 그리고 이날 여러 종목들이 주목을 받은 가운데 한 가지 다소 특이한 종목이 트럼프 수혜주로 꼽히며 상승 흐름을 탔는데요. 바로 테슬라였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종목들과 비교해 그 상승폭이 큰 편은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시장에서는 이를 트럼프의 득세와 연결해서 해석하는 여론이 많았는데요. 어, 테슬라가 왜 트럼프 수혜주로 꼽히게 된 것인지, 그리고 만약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정말로 테슬라가 여러 이점을 누릴 수 있을지 그 가능성에 대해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테슬라가 영위하는 사업 분야만 놓고 보면 이 기업이 트럼프 수혜주일 수 있다는 게 신기한 정도입니다. 전기차, 배터리, 태양광, 사실 산업만 따지면 바이든 수혜주여야 하는 것이 더 맞아 보일 정도죠. 일론 머스크는 환경보호와 지속가능한 에너지원을 마련하는 일에 매우 진심인 씨이오입니다. 이는 테슬라의 사명만 보아도 잘 나타나요. 머스크는 테슬라의 기업 목표가 가능한 빠르게 전기차 대중화를 이루어 지속가능한 운송수단의 도래를 가속화하는 것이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어, 테슬라가 매년 영향보고서를 발간해 지속가능한 에너지 제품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홍보하는 것도 이런 맥락에서입니다. 가장 최근에 발간한 임팩트 리포트 이천이십삼에서도 테슬라는 우리들의 목표는 지속가능한 에너지로의 글로벌 전환을 앞당기는 것이라며 기조를 명확히 했죠. 이에 반해 트럼프는 신재생 에너지와는 거리가 먼 인물입니다. 그가 대통령으로 재직할 당시에도 트럼프는 석유 기업들에게 친화적인 리더십으로 유명했죠. 이런 성향 차이 때문에 머스크는 트럼프의 정책에 대해 공개적으로 불만을 표시했던 적도 있는데요. 일례로 이천십칠 년 당시 대통령이었던 트럼프가 파리 기후협정에서 탈퇴를 선언했을 때 머스크는 트럼프 정부의 자문위원회를 그만둔 바 있습니다. 어, 머스크는 이천십육 년 대선 때는 트럼프에 반해 힐러리 클린턴 후보에 투표를 했었고요. 이천이십 년 대선 때도 바이든 후보에 투표했어요. 십오 일 트럼프 수혜주로 꼽히는 종목들의 주가가 일제히 오를 때에도 그 반대편에서 피해주로 꼽혔던 산업 역시 태양광과 전기차였습니다. 십오 일 대표적인 태양광 섹터 이티에프인 인베스코 솔라 이티에프의 주가는 오 점 팔칠 퍼센트 하락했고요. 아이셰어즈 글로벌 클린 에너지 이티에프의 주가 역시 삼 점 팔구 퍼센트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어요. 어, 전기차 섹터에 속한 기업들도 부진한 모습을 나타내긴 마찬가지였습니다. 같은 날 리비안의 주가는 삼 점 삼칠 퍼센트 하락했고요. 루시드의 주가는 무려 십오 점 영육 퍼센트나 급락했죠. 이 정도면 테슬라 또한 트럼프가 당선되었을 경우 피해주로 꼽혀야 할 것 같은데 어, 왜 테슬라는 다른 친환경 기업들과는 다른 모습을 보였던 걸까요? 뭐 사실 많은 분들이 이미 잘 아시겠지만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의 적극적인 지지자이기 때문이죠. 어, 이번 트럼프 암살 시도가 있고 나서도 머스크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미국이 이토록 강인한 후보를 보았던 것은 시어도어 루즈벨트가 마지막이었다라는 게시글을 올리면서 트럼프를 향한 강한 지지를 나타냈습니다. 어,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드는 질문은 왜입니다. 몇 년 전에는 환경정책을 두고 이견을 나타내며 다소 냉각된 관계를 보였던 두 인물 사이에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길래 머스크가 이토록 트럼프의 굳건한 지지자가 된 것일까요? 어, 심지어 머스크는 이천이십일 년 대통령이 되기 위한 연령의 상한선을 두어야 한다는 의견을 밝히면서 나이가 많은 정치인들에 대해 비판적인 시각을 숨기지 않았었는데 말이에요. 변화의 계기는 바이든 대통령의 당선 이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오랜 기간 민주당을 지지했던 머스크는 바이든 대통령의 당선 이후 생각을 달리하기 시작했어요. 어, 이천이십이 년 중간선거 때에는 공화당을 향한 지지를 공개적으로 밝히기도 했죠. 머스크는 자신을 향한 민주당의 근거 없는 공격과 테슬라 및 스페이스X에 대한 냉담한 태도를 그 이유로 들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에 대한 머스크의 불만이 커진 결정적인 계기는 아마 이천이십일 년 백악관에서 열린 전기차 행사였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이때 열린 정부 행사에서 테슬라는 초대되지 못했거든요. 어, 이것이 얼마나 분했는지 머스크는 이후에도 반복적으로 이 사건을 언급했는데요. 심지어 지난해 십이월까지도 머스크는 백악관이 테슬라를 제외하고 지엠을 향해 전기차 혁신을 주도하는 기업이라 칭한 사실을 잊어선 안 된다며 같은 분기에 지엠은 스물여섯 대, 오타 아님 차량을 인도했고 테슬라는 삼십만 대를 인도했다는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해당 사건 이후 머스크는 바이든 대통령에 대해 부정적인 시각을 숨기지 않아왔습니다. 자신의 X 게시글 등에서도 여러 차례 바이든에 대해 비판적인 평가를 내리며 현 정부에 대한 불만족을 표출해왔죠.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이후 머스크가 직접적으로 바이든의 이름을 언급한 포스트는 서른 건도 더 넘어갑니다. 이처럼 머스크가 반 바이든 노선을 취한 것은 분명해 보이죠. 어, 그러나 머스크는 트럼프 지지 여부에 대해서는 말을 아껴왔는데요. 그럼에도 머스크처럼 영향력 있는 인물이 바이든을 비판하는 발언을 반복적으로 일삼자 어, 그의 엑스피드는 점차 트럼프의 마가 진영이 집결하는 장소가 되어갔습니다. 물론 여전히 머스크와 트럼프 두 당사자는 서로에 대해서 우호적이지 않았습니다. 둘 다 일종의 억만장자 포퓰리즘을 일으키는 장본인이었지만 서로가 서로를 포용하기보다는 서로에 대해 포퓰리즘으로 가득 차 있다고 비판하는 입장이었죠. 어, 일례로 머스크는 이천이십이 년에는 대놓고 트럼프가 은퇴해야 한다는 의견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민주당 또한 트럼프의 유일한 살 길이 재선이 되지 않게끔 그를 공격하는 것을 멈춰야 한다고 덧붙이면서 말이죠.
이랬던 머스크와 트럼프의 관계는 올해 들어서 급격하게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의 시작점은 올해 삼월에 있었던 둘의 만남이었어요. 뉴욕타임즈는 삼월 오일자 보도를 통해 그주 일요일, 그러니까 삼월 삼일에 트럼프와 머스크가 플로리다 팜비치에서 만남을 가졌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 모두의 이목은 과연 머스크가 트럼프를 전격적으로 지지하게 될 것인지로 쏠렸습니다. 그러나 이때까지도 머스크는 미국 대통령 후보 중 어느 쪽에도 기부를 하지 않을 것이라며 정계와는 확실히 선을 긋는 모습을 보였어요. 허나 한 번 트인 물꼬는 쉽사리 다시 잠기지 않았습니다. 오월 이십구일 월스트리트 저널은 트럼프가 재선에 성공할 경우 머스크를 고문 역할에 임명하는 방안을 논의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아직 확정적으로 결정된 단계는 아니나 국경 안보 및 경제 관련 정책에 있어 머스크에게 공식적인 영향력을 부여하는 방법을 고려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어, 머스크는 이 보도를 두고 트럼프 정부에서 내가 어떤 역할을 맡게 될 것이란 내용에 대한 논의는 전혀 없었다 하며 이를 부정했는데요. 어, 사실 지금에 와서는 양측 후보 모두에게 기부금은 없을 것이란 말도 지키지 않은 상황이라 직책을 맡을 가능성에 대해서도 열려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불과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서로를 공개적으로 비판하던 두 사람이 이제는 잦은 회담과 전화통화를 가지며 관계를 진전시켜 나가는 모습을 보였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화룡점정을 더한 일이 벌어졌는데요. 그것이 바로 지난 십삼일 벌어진 트럼프 암살 미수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머스크는 자신의 노선을 확정하기로 결정했어요. 엑스 게시글을 통해 그는 트럼프 대통령을 완전히 지지하며 그의 조속한 회복을 기원한다는 코멘트를 남겼는데요. 어, 이전까지는 후보자, candidate이라는 단어를 선택해왔던 머스크가 대통령 트럼프라고 호칭을 변경한 것도 의미심장한 부분입니다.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트럼프는 공화당의 후보로 확정이 되었고요. 머스크는 트럼프 슈퍼 피에이씨에 사천오백만 달러가량의 후원을 할 것이라 밝혔어요. 양측 후보 모두에게 기부는 없을 것이라던 과거의 발언을 뒤집고 적극적인 지지에 나선 것이죠. 어, 여기서 피에이씨는 Political Action Committee의 약어로 단순히 설명하면 특정 후보나 정당을 지지하는 캠페인을 위해 자금을 모금하고 사용하는 조직인데요. 어, 특히 슈퍼 피에이씨는 일반 피에이씨와 달리 기부금의 한도가 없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피에이씨는 모인 자금을 후보자나 정당에 직접 기부할 수는 없고요. 독립적으로 운영되어서 독자적인 광고나 홍보 활동 등을 통해 간접적으로 정치에 개입하는데요. 어, 선거위원회의 기부자와 지출 내역도 공개해야 하는 의무를 지니고 있습니다. 머스크가 참여한 트럼프 슈퍼 피에이씨의 이름은 아메리카 피에이씨입니다. 어, 머스크의 기부는 다른 여러 억만장자의 동참 또한 이끌어냈는데요. 뭐 앞서 언급드렸던 팔란티어의 공동 창립자 조 론스데일, 스페이스X 이사회 멤버인 안토니오 그라시아스, 세쿼이아 캐피털 파트너 숀 맥과이어와 더그 리온 등이 아메리카 피에이씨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뭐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하자면 머스크는 자신의 과거 입장을 철회하고 트럼프 후보에 대해 적극적인 지지에 나섰고 천문학적인 금액의 기부금까지 내놓으며 그의 당선을 위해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투자자인 우리에게 남은 중요한 질문은 하나입니다. 어, 트럼프의 재선 성공이 유력해 보이는 현재 과연 테슬라가 정말 트럼프 당선 시나리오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인가입니다. 사실 머스크가 이토록 적극적인 지지 노선을 취하고 있고 심지어 기부금도 막대한 금액을 냈는데 테슬라가 수혜를 받지 못한다면 그게 더 이상하다고 생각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상황이 그렇게 간단하지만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트럼프가 제시한 공약들은 테슬라가 영위하는 산업에 정면으로 배치되는 것들이거든요. 어, 대표적으로 트럼프는 공공연하게 바이든의 환경정책을 철회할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전기차를 비롯한 친환경 테크놀로지에 대한 투자를 되돌린다는 입장인데요. 어, 대표적으로 아이알에이 정책을 축소하거나 심하면 폐지하는 방향까지도 거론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이든 대통령 때 재가입했던 파리기후 협정에서도 또 탈퇴하려는 움직임도 보이고 있고요. 어, 트럼프의 과거 발언을 한번 살펴볼까요? 그는 지난 오월 위스콘신 집회에서 자신이 대통령이 된다면 취임과 동시에 바이든의 거대한 사회주의 법안에 따른 모든 신규 보조금과 퍼주기식의 지출, 일명 아이알에이에 대한 지급 중단을 선언할 것이라고 말하며 우리는 그 모든 돈을 절약할 것이다. 그것은 여러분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으며 여러분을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고 그저 정치 게임일 뿐이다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아이알에이에 대해 트럼프가 얼마나 부정적인 견해를 지니고 있는지 잘 느껴지시죠? 이와 더불어 트럼프는 석유, 가스 및 석탄 사업에 대한 지원도 약속한 상황입니다. 여기서 테슬라가 이득을 보기란 쉽지 않은 상황으로 보이죠. 어, 그렇다면 트럼프는 이대로 머스크로부터 지원 사격은 대대적으로 받아놓고 정작 당선된 다음에는 입을 싹 씻을 셈인 걸까요? 뭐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트럼프가 당선될 경우 이것이 다른 전기차 기업들에게는 악재이겠지만 테슬라에게만큼은 호재일 것이라고 보는 견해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 애널리스트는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트럼프가 당선된다면 장기적으로 결국 테슬라에게는 긍정적으로, 다른 이브이 기업들에게는 부정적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어, 아이브스의 주장을 단순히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아이알에이 감축으로 전기차 산업에 대한 보조금 및 세금 혜택이 줄어들면 이것은 테슬라에게 있어서 더욱 유리한 경쟁 환경이 된다는 것이죠. 현재 미국 전기차 기업들 중 제대로 된 수익을 내고 있는 곳은 사실상 테슬라가 유일합니다. 리비안, 루시드 등 스타트업들은 고사하고 포드나 지엠 등 레거시 기업들도 전기차 사업부에서는 손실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죠. 어, 이 기업들이 그나마 손실을 더 키우지 않고 테슬라와 경쟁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아이알에이 정책에 따른 보조금 덕인데요. 이것이 사라진다면 안 그래도 버거운 지금의 경쟁이 더욱 어려워질 겁니다. 테슬라 또한 현재 아이알에이 덕에 혜택을 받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아이알에이가 없으면 사업적으로 버티기조차 힘든 다른 전기차 기업들과 비교해 테슬라의 입장에선 아이알에이 수혜가 상대적으로 없어도 괜찮은 수준이에요. 쉽게 말해 지엠이나 포드는 아이알에이 수혜를 받으면서도 여전히 전기차 사업부 적자 탈출을 힘겨워하고 있는데 테슬라는 아이알에이가 없을 때에도 이미 세계 최대의 자동차 기업으로 성장했었으니 말이에요. 어, 지금 보시는 리스트는 이천이십사 년 기준 구매 시 최대 칠천오백 달러까지 연방 보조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전기차의 목록인데요. 어, 이 보조금이 다 같이 없어지게 된다면 굳이 타사의 전기차를 사느니 오히려 테슬라로 소비자가 더 몰릴 것이라는 해석입니다. 또 가정적인 경우이기는 하나만 트럼프가 당선 후에 아이알에이를 전면 폐지하는 것이 아니라 규모를 축소하는 정도로만 정책을 집행할 경우 테슬라의 보조금은 유지하되 다른 경쟁사의 인센티브만 줄어드는, 즉 테슬라에게 일방적으로 유리한 그런 시나리오도 가능합니다. 아이알에이와 관련한 부분 외에도 트럼프 당선이 테슬라에게 이득으로 작용할 수 있는 지점은 또 있습니다.
바로 현재 머스크가 겪고 있는 규제 당국과의 갈등이 완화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어, 지난 유월 블룸버그 보도에 따르면 머스크는 현재 스무 건도 더 넘는 소송을 진행 중입니다. 테슬라 자율주행 사고 관련부터 시작해서 X의 개인정보 보호 이슈까지 그 안건도 다양하죠. 그리고 이런 소송과 동시에 머스크가 소유한 기업들에 대한 정부 조사도 함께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 조사 결과에 따라 소송이 얼마든지 추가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런데 만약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당선된다면 이와 같은 규제 리스크가 상당 부분 완화될 수 있습니다. 트럼프는 기업에 대한 규제에 있어서 바이든 대통령과 비교해 훨씬 관대한 인물이거든요. 일례로 이천이십일 년 초 임기 말미에 트럼프 정부는 자율주행 자동차를 위한 규제 완화를 추진한 바 있습니다. 당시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은 사람이 아닌 물건만 운반하도록 설계된 차량에 한해 충돌 기준을 면제할 것을 제안했는데요. 심의를 거친 끝에 발표된 새로운 규칙은 승객을 태우는 자율주행차 또한 스티어링 휠을 포함한 표준 제어 장치가 없는 차량을 설계할 수 있게끔 하는 쪽으로 나왔습니다. 어, 이처럼 트럼프 정부가 집권하게 되면 테슬라의 소송 리스크를 낮추는 방향으로 각종 규제가 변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이알에이 관련이나 규제 이슈 외에도 트럼프가 중국 전기차에 대해 관세 장벽을 유지하는 기조를 지니고 있다는 점, 트럼프의 미국 우선주의 노선에 있어 테슬라가 미국 본토의 제조 공장을 다수 두고 있다는 점에서 기대할 수 있는 수혜 등 테슬라가 전기차 산업에 포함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트럼프 수혜주로 꼽힐 이유는 충분합니다. 사실 이런 이유들을 다 차치하고서라도 머스크와 트럼프의 관계가 최근 매우 우호적이게 변한 것만으로도 테슬라를 트럼프 수혜주로 꼽기에는 충분해 보이는 게 사실이고요. 어쨌든 정치공학의 기본 원리는 give and take인데 머스크로부터 상당한 화력 지원을 받아놓고 트럼프가 가만히 있을 수는 없을 테니 말이에요. 어, 물론 아직 대선이 끝난 것은 아니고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당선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현재까지의 분위기를 보아하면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 것이 사실인데요. 미국 정치권에서의 이 거대한 흐름이 추후 증시에 또 어떤 영향을 더 미치게 될지 유심히 살펴야겠습니다.
머니네버슬립 뉴스레터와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지금 바로 구독해보세요.